안녕하세요. 바른길 부동산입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서울 주요 도시 강남 삼 구나 역세권 지역에 살 수 있는 방법. 자, 게다가 준신축이나 새 아파트를 아주 저렴한 가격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분양은 아니고요. 바로 임대주택인데요. 자, 이름하여 이천이십삼 년 행복주택입니다. 자, 여기서 말한 행복주택은 분양은 아니고요. 임대입니다. 에스에이치에서 소유한 주택, 아파트를 각 계층에 맞춰서 저렴한 가격에 임대를 놓겠다. 자, 이게 바로 행복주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요번에 입지가 어마무시합니다. 자, 일단 입지 한번 볼게요. 자, 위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안 올리려다가 올렸습니다. 자, 보시면 은평구, 금천구, 강남구, 서초구, 마포구, 성북구. 자, 보시면 디에이치 퍼스티어 개포주공 일 단지 같은 경우는 엄청 새 아파트. 자, 이번에 입주하는 아파트인데 그것도 자, 행복주택으로 나왔다. 반포 르엘 같은 경우도 따끈따끈하죠. 자, 그리고 기존의 재공급 주택도 칠백 호나 돼가지고 자, 강동구, 강남구, 강남구, 서초구, 강남구 해서 자, 우리가 아는 강남 삼 구 플러스 강동구까지도 자, 공급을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지도로 한번 한 땀 한 땀 제가 넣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행복주택을 제가 넣어보니까 사십일 개나 되더라고요. 자, 보시다시피 서울 지역에 두루 퍼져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좀 눈에 띄는 점이 뭐냐, 강남 삼 구에 이렇게 많이 몰려 있습니다. 강동구도 많고요. 자, 그리고 강북 쪽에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디엠씨, 그 다음에 천안 구로 쪽에도 있네요. 자, 그리고 양천구 쪽에도 있고요. 자, 우리 확대해서 서초 강남을 보면은 자, 우리들이 좋아하는 반포 지역에도 이렇게 물건이 있다. 반포 래미안 아이파크 아파트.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준공이 이천십팔 년도 입주인데 여기도 자, 임대 물건이 있다는 거고요. 그 옆에 반포 서밋 아파트. 자, 여기도 한 오 년 차 되는 거죠. 하지만 저 요쪽을 보면 반포 센트럴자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자, 따끈따끈합니다. 자, 삼 년 정도 됐고요. 그 옆에 반포 리엘 아파트는 아하라. 자, 일 년도 채 되지 않은 아주 따끈따끈 아파트들. 자, 개포로 가면 더 따끈따끈합니다. 개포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도 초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 단지도 있다. 그 옆에 래미안 블리티지 같은 경우도 자, 이번에 물건이 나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삼, 사 년 정도 되는 아파트네요. 자, 그래서 내가 자격 요건만 된다면 여기에 임대로 자, 거주하시다가 좋은 분양 물건이 나오면 그쪽으로 가셔도 된다는 사실입니다. 장기적으로 거주할 수도 있고요. 자, 임대료가 저렴하다는 게 자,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물론 단점도 있죠. 물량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자, 이제 뽑힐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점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당첨된다. 자, 접수하는데 돈 들지 않습니다. 일단 한번 넣어보고 기회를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다는 거죠.
자, 보시다시피 모집 세대수가 또 많다면 많은 거고요. 또 적다면 적은 거라서 자, 요렇게 뭐 열 세대 미만도 있고요. 삼십칠 세대도 있다. 특히 송파구 같은 경우도 많게는 서른세 세대까지 있고 적게는 뭐 한 세대까지도 있네요. 자, 그래서 일단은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내가 과거에 임대주택 입주 사실이 있거나 행복주택 입주 중인 경우에도 도전이 가능하다. 두 번째로 내가 무주택이어야 됩니다. 주택이 있는데 행복주택 도전할 수 있을까요? 자, 안 돼요. 자, 그리고 예비 입주자가 이번에 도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대기자 명단이 있다는 건데요. 내가 당첨이 안 되고 예비 입주자가 되었을 때 만약에 물량이 그때그때 나올 때마다 기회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예비 입주자가 되더라도 타 임대주택 입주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보험처럼 한 개 가지고 있어도 됩니다. 물론 이제 타 임대주택 입주를 하게 된다면 예비 입주자 이거는 없어지는 거죠. 자, 그리고 입주 예정은 바로 입주하는 게 아니라 대략적으로 육 개월 정도 남았기 때문에 지금 거주하는 집 어느 정도 정리하고 들어가셔도 된다는 사실이고요. 자, 그 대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해가지고 자, 이공사공 물량이 어느 정도 있구나. 자, 그리고 육십오 세 고령자분들이나 주거급여 수급자가 대상이 되고요. 자, 상대적으로 오십, 자, 육십사 요때의 분들은 좀 기회가 좀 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 이분들도 기회는 있습니다. 자, 왜냐면 자, 행복주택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에스에이치 서울주택도시공사에 가면은 이렇게 제일 차 국민임대주택 공고문 해가지고 저번 주에 난 공고문도 있습니다. 자, 내가 자격에 맞춰서 국민임대주택을 들어가셔도 되고요. 행복주택을 들어가셔도 되니까 그때그때 여러 가지 공고문을 보셔서 기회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자산소득 봅니다. 자, 그래서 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주자 모집 공고는 났고요. 신청 접수는 인터넷 방문 통해서 하고 서류심사 대상자들을 거쳐서 당첨자 발표는 십일월 이십이일 날. 입주는 언제부터냐? 자, 계약 체결 후에 입주는 이십사 년 일월부터니까 좀 널널하게 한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임대 금액은 어느 정도 될까요? 일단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은평구 디엠씨 에스케이뷰 아이파크포레 수색 십삼 구역 같은 경우는 전용면적 삼구사구 오삼 제곱을 뽑는다. 자, 물량은 대략적으로 이 정도 되고요. 자, 오삼 같은 경우는 평수로 따지자면 이십삼 평형 정도 되는데 고기의 임대료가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일억 천구백이십만 원에 자, 월세는 사십구만 팔천 원. 어, 월세가 뭐 그렇게 싼 것 같진 않은데요. 자, 하지만 요거를 자, 전환할 수 있죠. 자, 어떻게 전환을 하냐? 자, 임대보증금 같은 경우 일억 천구백이십만 원에 사십구만 팔천 원인데 보증금을 올리고 월세를 내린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 일억 육천구백에 이십사만 구천 원까지도 자, 바꿀 수 있다. 내가 보증금이 별로 없다. 자, 그러면 보증금을 내리고 월세를 올릴 수도 있겠죠. 그럴 경우에 있어서는 오천구백육십만 원에 육십이만 이천 원. 자, 그래서 내가 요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보증금을 올린다. 돈이 없다면 대출 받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대략적으로 오천만 원 정도 올리게 된다면, 자, 월세는 사십구만 팔천 원에서 이십사만 구천 원으로 대략적으로 이십오만 원이 내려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만 원대. 자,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보증금 일억 팔천칠백에 월세는 칠십삼만 이천 원. 자, 오구제곱 같은 경우는 이억 이천오백에 팔십팔만 삼천 원. 아, 역시 강남이라서 비싼가요? 자, 요것도 보증금을 올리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보증금 대출을 받아서 대략적으로 이억 육천 정도에 삼십삼만 육천 원까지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칠십삼만 원에서 거의 반값이 돼버렸죠. 자, 오구제곱 같은 경우도 이억 이천오백을 삼억 천까지 올린다면 사십사만 천 원. 자, 물론 이제 삼억 천까지 보증금을 올려야지만 가능하지만 그래도 사십사만 원, 오만 원 정도의 임대 가격, 그것도 따끈따끈한 새 아파트, 그것도 개포동의 신축 아파트를 삼억에 사십오만 원에 산다는 건 엄청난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자, 물론 이제 보증금을 높이고 월세를 내리는 것도 가능하지만 그 반대도 가능하다. 자, 이억 이천오백에서 보증금을 내리고 일억 정도로 내리고요. 자, 월세를 높이는 방법도 있다. 자, 물론 월세가 많이 올라가지만 그래도 터무니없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자, 왜냐하면 저기 에스에이치에서 정하는 임대금액 전환 안내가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첫 번째로 임대 보증금을 올리고 임대료를 내리는 경우, 자, 반대로 자, 임대 보증금을 내리고 자, 월세를 올릴 수도 있다. 자, 그게 바로 이거죠. 임대 보증금을 내리고 임대료를 올려서. 하지만 전환이율이 이렇게 다르다. 그래서 임대 보증금을 올릴 때는 임대료가 팍팍 떨어지고, 자, 임대 보증금을 내릴 때는 임대료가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는다. 수치가 낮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자, 임차인이 유리한 쪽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렇게 된다면 내가 중소기업 청년 전세대출 있잖아요. 그게 금리가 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엄청 싸요. 일억까지 빌려주고, 자, 이자가 매달 십만 원밖에 안 되는데, 그렇게 해서 임대 보증금을 올리고 임대료를 내린다면 내가 빌리는 돈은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자, 내가 전환돼서 임대료는 엄청나게 많이 내려가니까 요 차익만큼 이득을 본다는 얘기죠. 에이, 뭐 별로 안 싼데요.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 한번 해볼게요. 자, 보증금 삼억 천에 사십사만 원. 자, 얼마를 빌리면 이자가 사십사만 원 정도가 나오죠. 뭐 대략적으로 금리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억 오천 정도 빌리면 사십사만 원 나오려나요? 자, 내 돈 삼억 천이 있고, 자, 은행에서 일억 오천을 빌리게 된다면 그거에 대한 이자로 사십사만 원을 내는 거랑 똑같은 효과라는 거죠. 그래서 요 두 개 더하면 사억 육천, 자, 아니면 좀 오억 정도 되는 전세의 아파트에 들어가는 효과다. 서울 지역에 사억에서 억대 신축급 아파트 전세 이십오 평형 쉽지는 않죠. 근데 여기는 그 정도 급으로 디에이치 퍼스티어 신축 아파트, 그것도 개포동에 있는 거를 들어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계층마다의 신청 자격이 좀 다르긴 합니다. 자, 일단 대략적으로 보자면 공급을 할 때 일단 대학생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우선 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나누고요. 우선 공급은 일 순위, 이 순위로 나누어서 한다. 우선 공급 일 순위 같은 경우는 행복주택이 위치하고 있는 서울특별시 해당 자치구, 개포동에 행복주택이 거-, 위치하고 있다면 그 자치구에 거주하던지 아니면 대학이 있을 경우에 일 순위다. 일반 공급 같은 경우는 요러 요러한 지역에 있으면 일 순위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순위 배점 추첨, 일반 공급은 순위 추첨 순으로 자 기회가 갑니다. 자, 청년계층도 비슷하고요. 자, 예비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여기도 우선 공급, 일반 공급으로 나누고, 자, 순위 배점, 그 다음에 거주기간이 오래인 자 추첨 순으로 뽑는다. 특히 고령자 같은 경우는 자, 비슷하긴 하지만 자, 일반 공급에 있어서 추첨을 통해서 뽑기 때문에 뭐 배점이 높아야 된다, 자, 거주기간이 길어야 된다, 다 필요 없습니다. 자, 추첨이라서. 자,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얘기 있고요. 자, 맹모 삼천지교 있습니다. 자, 내가 강남 아파트에 살고 싶다, 분양을 받고 싶다 생각한다면 일단은 강남의 아파트에 임대로 먼저 들어가서 그 아파트에 거주하면서 꿈을 꿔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이번에 행복주택은 좀 매력적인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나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쟁률은 높겠지만 자, 눈치작전 잘 살펴보시면서 여러 가지 지역에 잘 넣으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른길 부동산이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